자, 이번에 독립시행 확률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중요해요. 어렵다는 게 아니라 중요하다고. 알았어? 어, 새로운 걸 만났을 때 뭐 하자고? 쫄지 마시고요. 어, 새롭네? 신기하네? 이런 느낌을 받아들여야지. 막 이상한 모양 나왔다고 막 새로운 거 나올 때마다 어려워하면 언, 무슨 발전이 있겠습니까? 안 그러지? 맨날 니네 좋아하는 것만 하고 쉬운 것만 하면 그게 실력이 되겠니? 어? 그러니까 새로운 거 만났을 때 와, 새로운 거네? 와, 새롭다. 와, 신기하네? 재밌다. 이렇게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독립시행의 확률은요, 음, 좀 재미난 공식이 하나 등장할 건데 공식이 왜 그렇게 되는지를 먼저 따져볼게요. 자, 어떤 친구가 동전을 네 번 던져. 음, 동전 하나를요 네 번을 던져. 네 번 던졌을 때 앞면이 한 번, 한 번 나올 확률을 구하고 싶은 거야. 알겠어? 자, 그러면 동전을 네 번 던졌으면 동전이 요렇게 요렇게 나오겠죠? 요렇게 네 번 던졌어. 그랬을 때 앞면이 한 번 나와야 되니까 우리 앞면을요, 내가 앞면을 H라고 쓸게. 뒷면을 T로 쓸게요. 테일에 꼬리에 T자 쓸게요. 잘 봐. 앞면이 한 번 나오고 뒷면 나오고 뒷면, 뒷면, 뒷면. 그리고 뒷면이 한 번 나오고 앞면, 뒷면, 뒷면. 즉 앞면이 한 번 나오는 경우를 세고 있는 거야. 음. 그 다음에 뒷면 나오고 뒷면 나오고 앞면 나오고 뒷면 나오고 또 뒷면 나오고 뒷면 나오고 뒷면 나오고 앞면 나오면 앞면이 한 번 나오는 경우가 이렇게 총 네 번이 나오겠다. 네 가지가. 그쵸? 무슨 말이겠어? 처음에 앞면 나오는 거고 두 번째 앞면 나오고 세 번째 앞면 나오고 네 번째 앞면 나오는 경우 각각의 확률을 구해보자 이 얘기야. 그럼 구해보자. 이거 구하면 뭐예요? 앞면 나올 확률 뭐니? 동전을 던졌을 때 앞면 나올 확률은요 이분의 일이죠. 그럼 뒷면 나올 확률도 뒷면 나올 확률도 이분의 일이죠. 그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에 사승인 거 어렵지 않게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아. 그런데 얘들아, 얘는 어때? 얘는 어때? 얘는 어때? 모두 어떻게 되겠어? 똑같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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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딱 하고 나니까 우리 무슨 짓 한 것 같아? 똑같은 짓을 네 번 하고 있었네? 굳이 이렇게 했을 필요가 있었겠냐 이거야. 응. 아, 물론 얘는 간단하니까 이렇게 처리해도 되지만 얘들아, 막 백 번 던질 거야. 그럼 너 언제 다 하고 백 번 다 할 거야? 귀찮잖아. 그래서 우리가 얘를 어떻게 좀 뭔가 효율적으로 식을 세우는 방법이 없을까? 라고 했더니 있더라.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어, 요렇게 다 똑같아? 그러면 애초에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개 중에서 이 네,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서 네 번 중에서 앞면이 한 번 나오는 경우를 정해. 어, 사 씨 일로. 어, 이때 앞면 나오든 이때 앞면 나오든 이때 앞면이 나온다고. 그치? 그런 다음에 앞면이 한 번 나왔네. 앞면 나올 확률을 한 번. 앞면이 한 번 나왔잖아. 그 다음에 나머지 세 번은 뒷면이 나오겠죠. 이렇게 쓰는 거야.
이게 앞면 나온 거야. 이게 앞면 나올 확률. 이게 뒷면 나올 확률. 각각 써주자고. 그리고 네 번 던졌으니까 요거 요거 두 개 더한 게 총 사가 돼야 되는 거고. 독립시행 확률을 요렇게 처리하자 이겁니다. 알겠니? 근데 왜 독립시행이란 말을 붙였냐 하면 동전을 네 번 던지는데 처음에 얘가 딱 앞면이 나왔어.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동전을 들어서 두, 두 번째 동전을 던질 때 그 동전이 고민하니? 아, 내가 처음에 앞면 나왔으니까 아, 이번엔 두 번째는 내가 뒷면으로 나와줘. 이런 고민하니 동전이? 전혀 고민하지 않죠? 그러니까 앞면에 뭐가 나오든 두 번째에 뭐가 나올 때 영향을 받지 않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런 사건들이 줄줄이 발생하는 걸 우리가 독립시행의 발생, 독립시행의 확률이라고 부른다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니, 그래서 공식을 적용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독립시행. 독립시행이 음흠, N번 발생을 해요. N번. N번을 발생을 하고 어떤 특정한 사건의 확률을, 앞면이 나올 확률을 우리가 P라고 쓰자고. 이렇게 P라고. N번 던졌는데 그 시행이 발생할 확률을 P라고 썼어. 그 우리가 이런 표현을 쓰자고. 이번 N번 중에 N번을 던졌잖아. N번 중에 무언가가 X번이 발생할 거라고. 우리 원하는 거 얘는 한 번, 한 번이었으니까 내가 일을 쓴 거야. 근데 뭔가 주어질 때 뭐 X번 발생하나 두 번 발생하나 세 번 발생 이렇게 나올 거라고. 그럼 이렇게 N번 중에 그 시행, 그 발, 그 특정한 사건이 발생하는 횟수를 쓰시고 그 특정한 사건이 나올 확률을 이렇게 씁니다. P라고 쓴다면 걔가 몇 번 나오는 거야? X번 나오는 거야. 그리고 나머지는 전체 확률 일에서 P를 뺀 거에 N 마이너스 X번 이렇게 쓴다 이거죠. 됐니? 이게 독립시행의 확률에 어, 구하는 방법, 방식, 공식인데 공식부터 적용해서 쓰면은 니들이 헷갈려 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받아들이면 별거 아니잖아. 당연한 얘기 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느낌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공식 도식화된 거를 막 생각하려고 하지 말고요. 어, 이렇게 적용하니까 문제가 이렇게 풀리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Understand? 자, 그래서 바로 문제 풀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 어, 어렵지 않아. 음. 근데 이렇게 조합 기호를 사용해서 이렇게 쓴다라는 컨셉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알았어? 엄청난 노가다를 줄일 수 있고 어, 나중에 이게 이항 정리 파트로, 이항 분포 파트로 갔을 때 굉장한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자, 일로 오세요. 어떤 친구가 화살을 쏘는데 명중시킬 확률이 사분의 삼이래. 어, 명중 확률이 사분의 삼인데 네 번을 쏜대요. 그때 첫 번째, 세 발 이상 명중시킬 확률이 뭐야 물어봤죠? 세 발 이상 명중시키는 거니까 세 번 명중시킬 수도 있고요. 네 번 명중시킬 수 있는 거잖아. 맞지? 네 발 명중시키는 건 어렵지 않네. 왜 한 번 명중시킬 확률이 사분의 삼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는 사분의 삼에 사승으로 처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 다음에 더하기 얘는 어떻게 하면 돼? 그렇지. 네 번 쐈는데 그 중에 세 번 명중된 거잖아. 그러니까 네 번 중에 세 번 명중시키는 곳을 찾고 어, 세 번. 그 다음에 명중시킬 확률이 사분의 삼이죠. 사분의 삼, 세 발 명중했고요. 한 발은 안타깝게도 빗맞은 거야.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거를 계산해 주시면 돼요.
알겠어? 오케이. 자, 두 번째. 그 다음에 적어도 한 발 이상 명중. 적어도란 말 나왔죠? 우리 적어도란 말 하면 어떻게 하기로 했더라? 그렇지. 여섯 건의 확률로. 음, 분자 이렇게 얘기해요. 적어도 한 발 이상 명중시키는 거니까 전체 확률 일에서 모두 다 빗맞았을 확률을 빼면 되지 않겠니? 그러니까 전체 확률 일에서 모두 빗맞는 건 뭐야? 명중시키는 확률이 사분의 삼이니까 빗맞는 거는 사분의 일이죠? 그렇지. 사분의 일 횟수로 네 번 다 빗맞힌 거야. 이렇게 계산해주면 답이 나오겠다. Understand? 자, 오케이. 그 밑에 있는 유제 풀면서 요렇게 요런 식으로 확률을 계산하는 거 쓰는 연습하시고요. 어, 오케이. 어렵지 않아. 쫄지 마시고. 도전! 우린 다음 용어로 갑시다.